님들, 지금 관세 협상 최대 수혜로 알려진 조선주 중에서도 진짜 수혜주 뭔지 알고 싶지? 이거 지금 눈치챈 사람들만 먹고 있다는데 내가 뭔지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한미 관세 협상 결과만 간단히 말하면 자동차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됐고 한국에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조건이 붙었어. 그중 천오백억 달러는 조선산업 협력에 쓰기로 합의됐지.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시장은 바로 움직였는데 한화오션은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아예 사상 최고가를 새로 찍었고 업종 전체가 플러스 칠 퍼센트 넘게 튀어버렸어. 도대체 왜? 이게 바로 시장이 주목한 진짜 키워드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이야. 이게 뭐냐면 트럼프가 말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구호 마가, 거기에 조선 shipbuilding을 붙인 거야. 즉 미국을 다시 조선 강국으로 만들자는 구호고 그걸 한국 기업이 같이 한다는 내용이야. 이번 협상에서 한국은 그냥 배 팔겠다는 게 아니었어. 미국 땅에 직접 조선소를 짓고 그 안에 들어갈 부품, 기자재, 인력까지 한국 기업이 공급하고 운영하겠다는 구조였던 거지. 말 그대로 산업 자체를 수출한 게 아니라 미국 안에 K 조선 생태계를 설치한 거야. 트럼프도 여기 강하게 반응했어. 한국 조선 기술은 미국이 당장 가져와야 한다. 최대한 빨리 선박 생산 시작하자, 이런 식으로 직접 언급했지. 시장 입장에선 이건 단순히 한두 척 배 파는 게 아니라 향후 몇 년 동안 미국 안에 한국 조선 산업이 통째로 들어가는 거니까 당연히 구조적 기회로 보는 거야. 그래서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같은 대표 종목들이 뉴스 뜨자마자 주가가 폭발했던 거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 해줄게. 그렇게 쏟아져 오른 조선주 중에서도 진짜 수혜주는 따로 있다는 거야. 지금은 조선업 섹터 전체가 호재이다 보니 다 오르는 거고 이건 곧 있으면 빠지는 기대감이야. 그럼 우리는 뭘 봐야 할까? 바로 마스가 협상 구조 안에서 진짜 핵심 역할을 맡는 기업, 미국 진출이 가능한 실물 역량을 가진 기업, 지금 외국인 자금이 몰리는 종목. 이 기준을 동시에 만족하는 종목은 소수야. 첫 번째는 한화오션이야. 이건 그냥 조선주가 아니고 협상 테이블에 정부가 직접 들고 나간 메인카드야. 엠에이에스지에이 프로젝트를 설명하면서 정부가 직접 한화오션 이름을 거론했을 정도고 정비, 인력, 기자재 전부 포함된 복합 플랫폼을 추진 중이야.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 오른 이유가 있는 거지. 두 번째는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조선 기술력 자체는 한국에서 원탑이고 미국 수출 협력 경험도 가장 많아. 이번 프로젝트에서 미국 조선소 건립과 운영을 실제 기술적으로 실행 가능한 몇 안 되는 기업이야. 그래서 사상 최고가 갱신해버린 거고. 세 번째는 에스티엑스 엔진. 배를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 배에 들어가는 심장인 선박용 엔진을 만드는 회사야. 이번 엠에이에스지에이 핵심 중 하나가 기자재 부품 공급망을 한국으로부터 받아온다는 구조거든. 즉 미국 조선소 안에 들어가는 필수 파트를 에스티엑스 엔진이 공급할 수 있다는 얘기지. 마지막은 현대글로비스. 조선주는 아니지만 이 프로젝트의 물류, 운송, 유지보수까지 포함돼 있는데 글로비스는 글로벌 해상 운송 네트워크가 이미 깔려있어. 조선소에 필요한 기자재, 인력, 선박 납품 전 과정을 이 회사가 맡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이렇게 네 종목이 지금 단순 테마가 아니라 미국 정부와 산업 구조에 직접 연결된 종목들이고 그게 진짜 수혜주라는 거야. 이건 그냥 오늘 뉴스 보고 급등한 흐름이 아니야. 이번 엠에이에스지에이 협상이 실행되기 시작하면 수주, 정비, 부품, 물류까지 계속 실적이 붙는 구조야. 이 흐름 놓치면 나중에 테마 끝났을 때 따라잡기도 어려워. 지금처럼 초기에 명확한 주도주가 보일 때 누가 진짜 구조적 수혜인지 딱 구별해두는 게 진짜 중요해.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